문제 십칠 번입니다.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의 제어판에서 사용자 컴퓨터에 설치된 하드웨어 장치를 확인할 수 있는 항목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, 사용자 컴퓨터에 설치된 하드웨어 장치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장치 관리자입니다. 이 장치 관리자는요, 컴활 이 급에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장치 관리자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. 장치 관리자는 문제에서 명시한 것처럼 사용자 컴퓨터에 설치된 하드웨어 장치를 확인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드웨어가 어떤 하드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, 또 그 하드웨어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을 해요. 그리고 각 장치의 드라이버를 식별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장치 드라이버가 음, 어떤 게 현재 뭐 최신 버전이냐, 뭐 아니냐, 또는 문제가 있냐, 문제가 없냐, 뭐 이런 거 확인을 해가지고요. 장치 드라이버 업데이트까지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하드웨어가 설치가 됐는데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요. 그러면 이 장치 관리자를 통해서 장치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장치 관리자요, 사용자 컴퓨터에 설치된 하드웨어 장치를 확인하고 또 그 설치된 하드웨어를 여러 가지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장치 관리자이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컴활 이 급에서 이 장치 관리자는 자주 물어봐요. 그러니까 장치 관리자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